하잖아요. 음식은 정말 재료가 중요해요. 근데 재료도 중요하지만 그 좋은 재료를 누가 만드는가도 굉장히 중요해요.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면 이웃에 이렇게 보시면 누가 이 집은 무슨 농사 짓고 무슨 농사 짓고 낫다고 말씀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표고 탕수를 만들고, 그다음에 저는 몇 가지 있는데 거기 저희 집에서 쓰던 전을 그대로 좀 낸 거고요. 샐러드 종류는 제가 만약에 못
그 후로는 제가 길을 못 핍니다. 왜냐하면은 집안의 모든 식구들이 저를 이제 소위 말해서 너는 이제 없어도 <laughs> 돼요가 됩니다. 저를 찾지 않으시더라고요. 긴 얘기보다는 이제 드시면서 말씀을 아마 설명해 줄 건데, 저희 할아버지의 호가 소민입니다. 여기 보이는 소민 삼방의 소민인데, 평생을 직장 없이 집에서 할머니가 차려주신 음식만 드신 분이에요. 그러니까 말씀드렸죠? 86에 우리 할아버지 86일 때 저기 우리 애기 엄마 시집 왔는데 96에 돌아가셨거든요. 할머니는 99에 돌아가셨어요. 근데 16, 19에 시집 장가를 가셨으니까 햇수로 사신 햇수가 약 같이 사신 햇수가 85년이에요. 그걸 365 곱하기 3끼를 해보세요. 3끼. 그러면 10만이 넘어요. 10만 끼를 한 여자의 밥을 얻어 드신 분입니다. 그래서 평생을 이런 행복을 누리고 사는 사람이 있을까? 근데 거기다 또 보너스가 있어요. 간식을 드셨어, 우리 할아버지는. 아침, 점심 사이에 한 번, 점심